다이아큐브 삼성 노트북 전면 점착형 저반사 프리미엄 프라이버시 사생활보호 보안 필름은 여러가지 장점을 제공합니다. 첫째, 뛰어난 터치 감도로 그림 그리기나 태블릿 모드 사용 시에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둘째, 지문 방지 및 빛 반사 방지 기능이 있어 화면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셋째, 사생활 보호 기능으로 공공장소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가 간편하고 효과가 뛰어나서 너무 만족한다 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당신의 노트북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A급 중고 노트북 삼성 노트북 5 시리즈입니다. 이 노트북은 15.6인치 FHD 화면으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 영상 감상이나 작업 시 뛰어난 시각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내장 마이크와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화상회의나 게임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 8GB와 NVMe 저장 장치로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윈도우 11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스타일리시한 티탄 블루 색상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이 노트북으로 효율적인 작업과 즐거운 엔터테인먼트를 경험해보세요. 삼성 노트북 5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이 노트북은 강력한 i7 프로세서와 16GB 램을 탑재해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저장 장치는 SSD 512GB와 HDD 500GB로 구성되어 있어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블랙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내장 마이크와 외장 그래픽 카드가 장착되어 있어 영상통화와 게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 모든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삼성 노트북 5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삼성 노트북 9 올웨이즈 15인치 전용 안보이지 정보보호 필름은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필름은 화면을 정면에서만 선명하게 보여주어 옆에서 보는 사람에게는 내용을 숨겨줍니다. 또한 스크래치와 먼지로부터 화면을 보호해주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으로 개인정보 보호와 화면 유지 관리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해줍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